안녕하세요 여러분, 제이앤입니다. 저는 지금 어, 한강에 나와 있고 주변에 지금 사람이 많이 없어서 잠시 마스크를 벗었습니다. 자, 제 손에 들고 있는 거는 에이 세븐 씨인데요. 오늘은 에이 세븐 씨에 대해서 한번 이야기를 해보겠습니다. 스펙이나 이런 것들은 이미 다 보셨을 거라고 생각이 되어지고요. 저 오늘 제가 하고 싶은 말은 제가 느끼는 그런 부분들 종합을 해가지고 오늘 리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프로한테 있어서 가장 중요한 게 바로 어, 손목 건강입니다. 손목 건강. 네, 촬영이 많으면 정말 손목이 나 일상인데요. 그래서 가벼운 카메라는 무조건 환영입니다. 근데 가볍다 보면 아무래도 렌즈라든지 그 바디의 퍼포먼스가 떨어지기 마련인데, 이미 에이 세븐 엠 쓰리가 정말 좋은 카메라로 정평이 나있는 그런 스펙이나 기능을 가지고 있는 상태에서 바디가 작아져서 나왔으니까 어, 저는 솔깃했었어요. 기존에 이제 가벼운 카메라를 쓰기 위해서 소니 육천사백이나 육천오백을 사용을 많이 했었는데요. 요번에 에이 세븐 씨가 나왔다고 해서 요렇게 지금 한번 테스팅을 하고 있는 그런 상황입니다. 자, 그래서 제가 이거를 사용해보고 느낀 점들, 제가 생각하는 부분들을 가감없이 한번 이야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에이 세븐 씨가 처음 나왔을 때 가장 먼저 생각났던 게 소니의 알엑스 원 시리즈였습니다. 풀프레임의 에프 투 렌즈를 가지고 나왔던 바디인데 정말 컴팩트하고 잘 썼던 바디인데, 제가 이 그거를 방출했던 이유는 일단 영상 기능이 지금 현재 시 흐름에 맞지도 않았고, 두 번째로는 배터리 용량이 굉장히 작아서 방출을 했었거든요. 그래서 제가 run and gun 여행용 정말 간편하게 쓸 수 있는 바디로는 지금 현재 육천오백에서 육천사백 이렇게 넘어왔고, 렌즈도 그거에 맞춰서 지금 활용 중에 있고요. 짐벌도 그거를 딱 들 수 있는 소형 짐벌 로 활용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그렇게 활용을 하고 있는데요. 요번에 에이 세븐 씨가 컴팩트하게 나왔다고 해서 처음에는 어? 하다가 조금 지냈을 때는 약간 어 이거는 좀. 자, 요번에 에이 세븐 씨가 나오면서 실망하신 분들이 꽤 있었어요. 왜냐면은 제가 봤을 때 몇 가지가 어, 있었는데, 일단은 에이 세븐 엠 쓰리 마크 쓰리랑 에이 세븐 씨랑 무게 차이가 백오십 그램 정도 납니다. 그래서 뭐 크다면 크다, 작다면 작다 정도인데 그렇게 크게 무게감이 줄어들 정도냐, 이제 그게 하나 있었고요. 두 번째로는 이제 번들 렌즈가 나왔는데, 번들 렌즈가 굉장히 가볍게 나와서 두 개 합치면 육백 그램대인데 번들 렌즈의 화각이 이팔육공이란 얘기죠. 일단은 화각이 이거 브이로그를 할 수 있는 화각이 전혀 아니었어요. 브이로그를 하려면 이십삼 밀리미터도 지금 모자라서 더 광각을 찾고 있는 그런 상황인데, 이십팔 밀리미터는 굉장히 뭐랄까 어, 좁거든요. 그래서 팔을 엄청 뻗거나 아니면 셀카봉을 달아야 되는 그런 화각이에요. 그래서 번들 렌즈 화각이 너무 아쉬운 거예요. 그냥 사진을 찍는다고 하면은 삼자 입장에서 찍는다고 하면은 전천후 화각이기 때문에 괜찮긴 하지만 브이로그 할 때는 렌즈를 따로 구비를 해야 되는 그런 화각대였고요. 조리개가 에프 사에서 오 점 육이면은 조리개가 굉장히 어둡습니다. full frame을 쓰는 이유가, crop에서 full frame 올라오는 이유가 저조도에서 심도를 얕게 쓰기 위해서 올라오는 부분이 있잖아요. 그 부분을 노리고 한 건데 렌즈가 가볍게 나온 렌즈인 번들을 썼을 경우에는 애매한 데가 되는 거죠. 왜냐면 에이 세븐 씨의 C는 컴팩트인데 렌즈를 좀 괜찮고 full frame의 장점을 살리자니 렌즈 크기가 커지고 무거워지니까 이 가볍고 그 다음에 컴팩트함을 잃어버리게 되니까 되게 애매한 positioning이 됐었습니다. 그리고 메뉴 시스템도 그대로이고, 그리고 에이 세븐 엠 쓰리에 비해서 컴팩트하게 하다 보니까 조작 버튼도 줄고 그립감도 낮아지고 해서 전반적으로 작게 만들면서 오는 타협점들이 많이 생겼는데, 이 컴팩트함을 유지하고 full frame의 장점을 쓰려면은 그만큼 가볍고 밝은 렌즈들이 있어야 되거든요. 근데 그 부분이 없으니까 되게 처음에는 첫인상이 썩 좋지는 않았고 굳이 이거를 왜 냈지 하는 생각이 처음엔 들었었어요. 자, 그래서 제가 이야기를 좀 해야 되는 부분을 좀 적어왔습니다. 크기가, 무게가 줄어든 건 정말 환영입니다. 아까도 말씀드렸듯이 손목 건강은 되게 중요하니까요. 그래서 굉장히 마음에 들었고요. 그리고, 어, swivel 액정이 들어왔다는 점은 유튜브를 감안하고 일 인 촬영자가 많아지니까 swivel 액정이 없다면 솔직히 살 이유도 없는데 에이 세븐 엠 쓰리보다 swivel 액정이 들어왔기 때문에 훨씬 더 좋다고 볼 수가 있겠고요. 이제 noise cancelling 디지털 마이크를 지원한다는 점이죠. 소니의 디지털 noise cancelling 마이크를 사용할 수 있다는 점은 어, 정말 좋은 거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자이로 손떨림 방지, Catalyst Browse란 프로그램을 통해 가지고 자이로 손떨방을 쓸 수가 있거든요. 그래서 그 부분도 굉장히, 어, 환영할 만한 그런 변화였고요. 자, 영상 쪽에서 재밌었던 거는 이제 동영상의 real-time 에이에프가 된다라는 점, 그리고 눈 검출 에이에프도 되고 real-time tracking도 돼서 에이 세븐 엠 쓰리보다 훨씬 더 좋아졌죠. 그리고 에이 세븐 엠 쓰리 같은 경우는 녹화 시간 제한이 삼십 분으로 정해져 있었는데 녹화 시간 제한이 사라져서 배터리 다 달 때까지 두 시간 넘게 촬영할 수가 있고, 그 다음에 뭐 외장 전원을 사용을 하면 여섯 시간까지도 촬영을 할 수가 있다고 하니까 굉장히 장시간 촬영을 하는 사람들한테 도움이 되는 그런 구성으로 바뀌었습니다. 에스로그 투 같은 경우에는 오백이 base 아이에스오인데 삼천이백쯤 올라가면 노이즈가 사라진다고 해요. 그래서 비공식 dual 아이에스오 아니냐 요렇게 이야기들을 하는데 아직 소니에서 공식적으로 확인된 바가 없어서 그 부분은 일단은, 어, 감안을 하셔도 될 것 같고, 일단 컬러 사이언스가 바뀌었다고 합니다. 그래서 지금 제가 야외에서 에스로그 투로 지금 촬영 중인데 얼마만큼 달라졌는지 한번 보도록 하겠고요. 점이 에이에프 설정을 할 때 피사체 따라다니는 tracking 감도를 일곱 단계까지 설정할 수 있게끔 그렇게 되어 있어서 뭐 조금 더 이제 동영상에서 확확 바뀌는 에이에프가 아니라 좀 천천히 시네마틱하게 바뀌는 에이에프도 시뮬레이션 할 수 있게끔 그렇게 바뀌었다고 합니다. 이제 압축 RAW를 지원을 해요. 에이 세븐 엠 쓰리에서 지원하는지는 모르겠는데 일단 압축 RAW를 지원을 하는데 압축 RAW로 어, 촬영을 했을 때 버퍼가 늘어서 약 백십오 장을 촬영할 수가 있거든요. 그러니까 연사를 십 연사를 쓰는데 어, 버퍼가 길어졌기 때문에 스포츠 촬영이라든지 연사 촬영을 하는데 굉장히 도움이 되는 그러한, 어, 기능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가장 중요한 건 현재 미러리스용 육천사백, 육천오백까지 올릴 수 있는 소형 짐벌에도 에이 세븐 씨가 올라간다는 점이 저는 굉장히 마음에 들었어요. 그러니까 페이유 지 식스 맥스 같은 경우는 payload가 일 점 이 킬로그램인데 지금 전체 구성은 지금 뭐 칠백 그램 정도밖에 안 되니까 부담 없이 쓸 수가 있고요. 짐벌 자체가 육백 그램이라서 전체 구성이 일 킬로그램 살짝 넘어가는 구성이라서 한 손으로 짐벌을 들면서 브이로그를 할 수가 있는 그런 시대가 열린 거죠. 그래서 실제로 제가 얘를 이렇게 들고 에이 세븐 씨의 C는 컴팩트라는 뜻입니다. 그래서 컴팩트하게 사용을 하려면 body만 컴팩트해서는 안 되고 렌즈도 컴팩트해져야 되거든요. 아까도 말씀드렸듯이 번들 렌즈의 조리개가 너무 아쉬워요. 번들 렌즈의 조리개는 그렇다 치더라도 일단 화각이 너무 안 좋습니다. 화각이 이십팔 밀리미터는 진짜 손을 엄청 뻗어야 돼요. 안 그러면 얼굴이 엄청나게 너부대대하게 나오거든요. 그래서 넓은 화각대를 가진 소니의 다른 렌즈를 보면 일육삼오 같은 경우에는 육백팔십 그램, 일육삼오 지엠 같은 육백팔십 그램, 탐론의 일칠이팔 같은 경우에는 사백이십 그램이라서 이거를 마운트하게 되면 컴팩트라는 컨셉에서 벗어나는 그런 상황이 되는 거죠. 그러니까 풀풀을 쓰는 이유는 어떻게 보면은 넓은 화각도 화각이지만 일단은 풀 프레임의 저조도와 그리고 심도를 위해서 쓰는 건데, 화각을 좀 넓히면 조리개가 작고 렌즈가 너무 커져 버리니까 컴팩트의 컨셉이 사라지게 되니까 되게 애매모호한 상태가 되는 거였죠. 아, 그러면 에이 세븐 씨는 좀 컨셉이 애매모호한데 하고 벗어나려고 했는데, 아, 이게 웃긴 게 제가 찾은 거예요. 그래서 제가 지금 브이로그 이렇게 하고 있는 거죠. 뭘 찾았냐면 이 넓은 화각, 브이로그 화각을 할 수가 있고 동시에 조리개가 이 점 팔로 낮은 렌즈를 찾았는데 컴팩트한 걸 찾았어요. 그건 뭐였냐? 바로 삼양의, 어, 에이에프가 되는 에이에프 십팔 밀리미터 이 점 팔 렌즈예요. 되게 가볍고 무게는 백오십 그램이 안 돼요, 채. 그래서 두 개 합쳐도 육백오십 그램인 거고 짐벌까지 합쳐서 일 점 이 킬로그램이니까 지금 한 손으로 짐벌을 가지고 브이로그를 하고 있을 정도로 굉장히 좋은 구성이 된 거죠. 그래서 제가 아쉬웠던 건 뭐였냐? 바로 컴팩트하게 나온 body인데 그거를 활용할 만한 컴팩트한 밝은 렌즈가 없었다 였는데, 다행히 서드 파티 삼자이츠에서 만들어 놓았던 거죠. 그래서 제가 생각하게 된 거는, 아, 이제까지 여행용 구성, 컴팩트한 구성은 육천사백에 광각 렌즈 하나와 그 다음에 삼십오 밀리미터 일 점 팔, 환산화각으로 하면 오십 밀리미터 정도 되는 단렌즈를 썼었는데, 이제는 에이에프 십팔 밀리미터 이 점 팔과 에이에프 사십오 밀리미터 일 점 팔로 구성을 할 수 있겠구나가 머릿속에 계산이 되고 지금 테스트를 해봤는데 딱 제 마음에 쏙 들게 지금 나오고 있습니다. 지금 나오는 소니 렌즈들은 굉장히 무겁고 크거든요. 그래서 이 에이 세븐 씨와 어울릴 만한 컴팩트하고 괜찮은 렌즈들이 어, native로 나와준다면 굉장히 좋을 것 같습니다. 물론 삼양 렌즈가 나쁘다는 거 아니에요. 가격 대비 굉장히 좋고 build quality는 조금 아쉽지만 일단은 밝기와 사이즈 그리고 무게가 굉장히 마음에 들어서 저는 앞으로 제 에이 세븐 씨의 메인 렌즈로 이 친구들을 사용할 것 같습니다. 그리고 물론 고급 렌즈군이 필요하다면 고급 렌즈군을 mount를 해가지고 활용을 할 수가 있는 거겠죠? 앞으로 컴팩트 구성은 이 친구로 활용을 하게 될 것 같아요. full frame vlog를 짐벌에 올려서 할 수 있다는 점이 너무 매력적이고, 지금 full frame 카메라 이렇게 할 수 있는 거는 아마 시그마 에프피 정도이지 않을까 싶은데, 시그마 에프피는 약간, 자, 그리고 제가 지금 auto white balance로 촬영하는 중인데요. 이 auto white balance가 또 얼마만큼 괜찮게 잘 나올지도 한번 가서 보정을 해보고 싶네요. 제가 생각하는 에이 세븐 씨의 매력, 에이 세븐 엠 쓰리의 똑같은 성능, 밀리지 않는 성능, 되려 몇 개 영상적인 부분에서는 업그레이드가 되고 사진 쪽에서 컨트롤이나 dual card slot이나 이런 게 사라져서 downgrade이긴 하지만 전반적으로 컴팩트함에 관련돼서는 컨셉을 좀 잘 잡은 것 같다. 다행히 third party 렌즈들이 살려줘서 <laughs> 그렇게 된 것 같고요. 앞으로 소니에서 컴팩트한 밝은 렌즈들이 나오기를 조금 기대해 보고요. 무게가 이백 그램 미만으로 나온다고 하면 정말 괜찮을 것 같아요. 근데 하지만 지금 제가 사용하고 있는 삼양 렌즈들도 굉장히 좋은 퍼포먼스를 보여주고 있기 때문에 저는 지금 현재 불만이 없습니다. 그런데 아무래도 native 쓰고 싶은 마음은 있잖아요, 사람들이. 아이고, native가 좀 나오면 좀 좋을 것 같아요. full frame vlog를 짐벌에 놓고 사용하고 싶으시다 하시는 분들은 이거를 <laughs> 적극 추천해 드리고요. 그리고 기존에 에이 세븐 엠 쓰리로 영상, 뭐 상업 영상을 찍었거나 사진을 찍으셨던 분들도 저는 어, 충분히 커버가 가능하다고 생각을 합니다. 물론 이제 사진 쪽에서 이벤트를 하셔가지고 그 dual로 녹화를 떠야 되는 그런 경우가 계시는 분들한테는 비추이지만, 영상이거나 이러신 분들은 보통 싱글 슬롯만으로도 충분히 할 수 있는 부분들이 많이 있어가지고 저는 굉장히 어, 잘 쓸 거라고 생각이 되어지고요. 그리고 저처럼 여행러다, run and gun이다 하시는 분들은 백 퍼센트 무조건 요거를 강력 추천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의 리뷰는 여기까지고요. 저는 다음 시간에 찾아뵙도록 할게요. 어제 돌아가야지. 마스크 사야지.